인사이트, 이원상 기자 등호 고민녀와 단둘이 노는 것보다 친구까지 포함해 세 명이서 노는 것을 좋아하는 남자친구의 황당한 데이트 방식이 공개된다. 오늘 구일에서는 인플루언서급 인맥을 가진 남자친구와 일 년 반째 연애 중인 고민녀의 사연이 전해진다. 친구들을 매우 좋아하는 남자친구는 데이트할 때마다 친구를 데려온다. 하지만 상에 한마디 없이 여사친까지 데려오는 그의 모습에 고민녀는 처음으로 싫은 소리를 하고 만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만날 사람은 많고 시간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며 고민녀도 자신의 친구들을 만나는 게 좋아한 거 아니냐고 물어 모두를 황당하게 만든다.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둘이 만나자는 고민녀의 요구에도 남자친구는 끝까지 친구와 같이 만나야 재밌다며 오히려 고민녀에게 친구를 사귀라는 충고까지 한다. 이에 스튜디오에서는 나밖에 모르는 연인과 친구가 너무 많은 연인 중 어떤 타입이 나을지 이야기 나눈다. 김숙은 나는 성향상 친구 많은 게 나을 것 같다라고 말하고 곽정은은 차라리 나밖에 없는 게 낫다라며 반대 의견을 낸다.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는 절대 친구를 데려와서는 안 되는 날까지 친구를 데려와 고민녀를 폭발하게 만든다. 김숙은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이렇게 짜증나는 건 처음이라며 황당해한다. 곽정은은 지금 우리 세대가 추구하는 것 중 하나는 시간 대비 효율이다. 그리고 라며 남자친구의 행동을 분석했다는 후문이다. 왜 이 남자친구는 여자친구와 친구들을 함께 만나고 싶어 할까? 궁금증을 부르는 구십칠 회는 이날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방송된다.